티마가 힘들어서 그런 건지 이제 집에 간대.
힘들만 하죠. <laughs>
딴 건 아니고 티마 차 내가 넣으라고 했는 게 최근에 차를 샀잖아.
슈퍼카요.
근데 본인 차 만지고 싶은 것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 보니까 부품도 막 사놓고 그때 뭐 하체하고 뭐 이런 것들 뭐 안 좋다고 하니까 틈틈이 사서 트렁크에 실어놓고 눈치만 보고 있는 것 같더라고. 이번에 그냥 짬 날 때 같이 해서 조금 만져줍시다.
알겠습니다.
그간 그래도 3년간 고생했으니까. 뭐 그렇게 뭐 많이 할 거 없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차가. 그래서
네.
한번 차 보고 한번 후다닥 같이 나도 같이 옆에 도와줄 테니까 마무리를 한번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아, 티마 진짜. 아,
아쉽네. 정들었는데.
티마 가나? 티마 진짜 가는 거야 너? 너 갈 거야? 아니 너 갈 거냐고 딴 데.
네, 맞아요. 저는 도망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자님들한테 너 혼나 너 가면. 자, 차 보러 갑시다. 자, 안녕하십니까. 미션카파서블 덱스형입니다. 자, 이거 티마의 차. 아, 티마가 차를 샀어요. 아, 내가 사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렇게 돈 벌어야 된다고. 차 사면 돈 못 번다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결국은 또 어디서 또 V6 VQ 3.5 엔진이 탑재된 이게 3.7인가? 아니구나.
거의 그 정도 될 겁니다.
3.5? <clears throat> 페어레이디 Z 닛산 370Z를 어디서 가져왔어요. 라이트도 막 환견이 오고 뭐 범퍼도 막 다 깨지고 어? 보니까 어디 사고가 있었던 차 같다. 내가 보니까 라이트 단차도 안 맞고 이런 거 보니까. 너 이거 어디서 샀냐 이거? 어? 친구한테 사기당했네 이 자식 이거 진짜. 어?
원래 친구끼리는 금전거래 하는 게 아니죠.
아는 사람 차 사면 안 됩니다 절대로. 전에 한번 가져와서 <clears throat> 너무 신나해가지고 차 뛰어서 한번 봤는데 시간이 없어갖고 못 봐주다가 필요한 부품은 이제 다 구했어요. lower arm부터 그 다음 뭐라고?
네, 파워 스티어링 펌프, 그 다음에 예, 예,
파워 스티어링 펌프 소리 나는 거랑 벨트, 외벨트 세트, 뭐 풀리, 점화계통. 그래서 뭐 엔진까지 뽑아서 할 정도의 수준의 엔진은 아니고 지금 뭐 엔진 누유나 이런 거 없잖아 닛산에.
예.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인 기초적으로 소리 나는 거. 또 다 만져주면 이것도 타고 막 지금 김치 슬램 미디어 그 사람들 또 만나고 막 드리프트 하러 다니고 또 사고 내고 이러면 안 돼. 어? 알겠지? 왜 이렇게 해서 또 차를 어? 다 만들어놨더니 또 이 명절 휴가 때 또 뭔 짓을 한 거야 도대체. 자, 아무튼 우리 막내 동생 티마의 차를 신팀장하고 같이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시작해볼까?
이거 구조 변경 한 거야, 이거? 이거 테스트 한 거야?
아, 네.
있어, 등록 중에?
네, 있어요, 있어요.
긁힐 것 같은데. 이거 안 긁히냐, 이거? 넘어갈 때? 되게 낮던데, 뒤에서 보니까. Lowering spot. No? 그래? 뭔가 앞에가 사고가 있었네, 이게 보니까 차가. 휠이 몇이야?
티마 this bearing is die.
자, 이제 <clears throat> 파워 펌프까지 교체했고, <clears throat> 풀리 다 연결했고, 이제 풀리 소리 나는 거는 청소해서 베어링 깨지지는 않았는데 약간 유격이 있는데 그냥 이거는 세척하고 그리스 발라갖고 소음을 좀 줄였습니다. 벨트는 한 번도 안 갈았었나 보다, 그지? 아우, 벨트도 복잡하다 이거. 근데 원벨트구나 얘도.
네.
아유, 이거 붙이고 붙어야 돼.
lower arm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고, 공차 체결해서 마무리하고 이제 엔진 오일 배출하고 냉각수 보충하고 엔진 오일 넣으면 끝입니다. 자, 일단 lower arm까지 다 교체가 됐고 이제 소리 나는 건 없겠지 뭐. 이제 소리 나면 또 찾아갖고 또 교체해야지 뭐.
소리 날 건 없을 거예요.
어?
소리 날 건 없을 거예요. 얘가. 어우,
얘도 오일 썩었네.
디젤 차 오일인데
에이씨, 엔진 오일도 안 바꾸고 타고 다니고 티마 말이야. 어?
잘 못 들었습니다.
미션 오일 안 갈아도 돼? Your friend. No oil change. 그냥 막 굴린 차네 이게.
나도 어디? 왜 이게 여기에 이렇게 튀어나와. 안 하고 그냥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끝. 오케이.
자, lower arm까지 다 바꿨고 엔진 오일 drain 했습니다. 이제 리필합시다. 엔진 소리가 달라지겠는데? 응? 오일 상태를 보니까.
달라지죠, 이제.
엔진 오일은 정기적으로 잘 바꿔주세요. 걸어볼까요?
예, 시동 걸려주세요.
예. 아유, 허리야.
핸들 돌려?
핸들 좌우로 해주세요. 끝까지요.
왜 이래?
아니요, 악셀 밟지 마시고요.
네.
핸들 락킹만 해주세요.
아, 냉각수 열올 때까지 진단을 해볼게요. 아까 저기 <clears throat> 히트파이프 하나 연결 안 해갖고 에어매 센서 작동 안 됐다고 시동 한번 꺼지면서 경고등 들어왔는데 그건 지워주고 나머지 또 문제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엔진 소리는 좋아졌는데? 응? 그지? 슉슉 대던 소리 안 나는데? 이상하고 우, 우, 이 소리.
지금 없어요.
원래 있었지?
조금 있어서.
어? 이게 수리비 200만 원. 수리비 200만 원.
싫은데?
<laughs> 간 다음에 티마 가면 수리비 내놔야지. <laughs> 엔진 시그널 1 과거에 하나 있네. 아, 삭제돼. BCM body control module에 뭐가 있는지 봅시다. 행! 수리비 200만 원 달라니까 티마가 눈 피하는데 그냥? 어? 그래 내가 더 열심히 하라고 있으라고 그랬더니 눈 막 이렇게 피하고 먼 산 바라보고 하는데? 어떡하지? 일단 우리 떠나는 티마 PD의 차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laughs> 이제 마무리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비 쪽도 뭐 원래 같았으면 다 하고 싶은데 일단 예산에 맞춰갖고 티마가 원하는 것 정도만 한 거잖아. 근데 타다가 또 분명히 내가 볼 때는 상태가 키로수나 여식이 있기 때문에 또 손볼 때가 있을 것 같아.
원래 처음에 티마 PD한테 말했을 때는 엔진을 뽑아서 작업을 해주겠다 했는데
부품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폴리싱하고 실내 클리닝은 티마 PD가 잘하기 때문에 제가 <laughs> 앞에만 좀 도와줬고 나머지는 티마가 마무리하고 멋있게 탈 수 있도록 해. 수고했어요, 새끼야. <laughs>
I love you, 티마.
미션 카파서블은 내 차 사랑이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합법 인증 LED 대표 브랜드 브라비오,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와 함께합니다.